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down to earth 한 좀 새벽 토크 하네. 지금 시간이 12시, 2시 반이에요. 한국 시간으로 월요일 2시 반인데, 일단 좋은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네, 좋은 얘기랑 그리고 이제 투자에 대해서 mindset을 조금 더 솔직하게 공유하고 싶어서 오늘은 원래 영상을 안 만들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laughs> 꼭 좋은 멘트들을, 좀 좋은 얘기들을 공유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네. 일단 투자에 대해서 요즘 복합적이게 이제 헷갈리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뭐 장에 대한 불안감이랑 그리고 또 수익이랑 뭐 이런 정치, 뭐 트럼프 Supreme Court에 텍사스 뭐 가가지고 AG가 Supreme Court에 뭐 한다, 뭐 그건 이제 decline 했어요. Supreme Court가 안 받아준다고 얘기가 됐는데 하여튼 뭐 에너지다, 뭐 EV다, 그리고 또 올라갔다가 stimulus 안 받는다, 뭐 stimulus delay 됐다, <laughs> 바이든이다, 트럼프다, 트럼프다, 바이든이다, 뭐 이런 얘기가 계속 되고 있는 헷갈리는 마켓인데, 일단 전체적으로 그냥 투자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투자를 초반에 하는 게 잘하셨어요. 지금 이제 early investing을 하는 사람 저 포함해서 이제 초보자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빨리 투자하는 거는 상당히 잘하셨고, 근데 여기에서 너무 수익이 나온다? 아니면 좀 마이너스 구간이다 해가지고 너무 슬퍼 안 하시고 또는 너무 기뻐하지 않으시고 자기의 그 median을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의 중심 아니면 자기의 평정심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 거를 찾으면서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무슨 복합적? 네, 광복합적? 그러니까 많은 복합적인 이유로 지금 고민이 많으실 텐데 수익이던 아니면 손실이 나셨던 고민이 많이 되실 시기인 것 같아요. 왜냐면 연말 되면 좀 싱숭생숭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생일이 또 얼마 안 남아서 <laughs> 생일이 지금 알았는데 한 일주일도 안 남았네요. 그래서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 네, 헷갈리는데 다들 일단 투자를 일찍 하셔서 잘하셨다. 네, 지금은 뭐 되게 조그만한 거에 고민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저도 이제 초보자니까 이제 느끼기에는 상당히 좋은, 본인이랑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저랑은 이제 잘 맞고 부수입 또는 주수입으로 할 수 있는 시스템이다. 네. 시스템이고, 물론 시드머니에 따라서 주랑 부랑은 나뉘는 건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의 수입은 이제 가지고 올 수 있고, 그리고 쌓이는, 이게 계속하면, 그리고 무리하지 않으면 계속 쌓이는 거는 같아요. 네. 음, 물론 지금 이제 장이 좋다고 하고 이제 크래쉬가 올 거라고 막 얘기하고 막 그런 얘기도 있는데, 대부분 저 구독하시는 분들은 다 뭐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laughs> 저만 이제 혼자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개인 투자를 하고, 그러니까 물론 개인 다 같은 개인 투자자지만 저만 좀 전업으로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음, 다들 지금 잘 하고 계시니까 본인을 의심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수익을 하던 손실을 겪고 있던 잘하고 계시니까 그냥 본인을 믿고 손실을 어디에서 났나, 수익이 어디에서 났나, 그리고 한쪽으로 너무 안 치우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너무 흥분하지 않고 너무 우울해하지 않고, 음, 모든 기회가, 왜냐면 저희는 초보자잖아요. 초보자이기 때문에 모든 기회가 배우는 opportunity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배움의 기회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저희가 여기에서 연령층이 그래도 30, 50세 안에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인생이 2배 정도 더 남았잖아요. 제일 수명이 100살이라고 되게 기본하게 치면 요즘에는 100살 넘었지만 평균 수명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50년 코스에 <laughs> 들어왔는데, 50년, 뭐 70년 코스에 지금 들어왔는데, 배움 코스에 들어왔는데, 어, 이거를 처음부터 잘한다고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처음에 잘 됐다 그래도 나중에는 고비가 올 거고, 뭐 고비는 사람마다 객관적인 판단으로 이루어지니까, 뭐 자기가 뭐 힘들어하는 점이 있는 것처럼, 자기 혼자만의 고통이 있는 것처럼 주식도 자기가 <clears throat> 만족이 안 하는 거랑 그리고 힘들어하는 거가 따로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음, 계속 본인의 중심을 찾으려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맨날 이제 좀 음, 너무 힘들어 하시지 마시고 또 너무 흥분하시지 마시고, 지금 잘하고 계시니까 다들 이제 힘내면서 계속 투자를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네, 어, 계속 하셨으면 좋고, 지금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네, 이제 미래가 밝은 미래로 가고 있는 거니까 지금의 과정을 즐기시고 그리고 계속 배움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투자는 뭐 저도 완전 초보지만 투자는 계속 배움의 과정이고 그리고 즐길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래서 투자를 즐겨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빚내고 투자는 좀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네, 뭐 가다가 한 번씩 해봤죠. 저도 해봤죠. 뭐 어, 주 주식 담보 걸고 뭐 또 다른 거 사고 뭐 이러 그리고 뭐 대출 받아가지고 하고는 해봤는데 음, 즐기는 느낌이 물론 거기서 하면 좀 짜릿하긴 하긴 한데 즐기는 거는 또 다른 의미니까 좀 본인 그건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 스타일에 맞게 계속 꾸준하게 가시고 음, 좀 말씀하고 싶은 게 이제 여기에서 17 팁인데 여기 이거는 이제 뭐 이제 17 팁에 들어가고 그리고 몇 가지 팁, investing 팁이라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중심을 찾으려고 이거 읽다가 마지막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근데 다 이제 읽어드릴게요. 어느 정도 다시 본인의 중심을 찾아가는 도움도 되니까. 여기서 말하는 게 17 팁이 있는데 한 첫 번째는 이제 cut loss early. 그래서 <clears throat> 손실을 빨리 빨리 자르라는 얘기고, 근데 이게 손실이 처음에 투자해가지고 좀 많이 떨어지면 그러면 손실을 잘라야 되는데 이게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게 약간의 딥이 올 수가 있어요. 아니면 그 panic sell이라는 게 있어요. 음, 내가 주식을 가지고 있는데 그 주식이 20%, 30% 아니 뭐 10%, 20%, 30% 이렇게 올라요. 그러다가 내가 샀는데 주식이 좋아 보여가지고 근데 갑자기 20% 딥이 와요. 그러면 그거는 웬만하면 panic sell이고, 만약에 내가 5% 이거는 저 개인 생각이에요. 본인 다 <laughs> 한 5% 8%에서 그 빼지를 않았으면 음, 물론 그것도 잡기가 힘들죠. 5% 만약에 이렇게 5% 8% 떨어지고 있을 때 고민하고 있다가 20% 떨어졌어요. 그러면 빼지 못해요. 그런 거는 <laughs> 음, 이것도 되게 힘든 토픽인 것 같아요. 내가 얼마나 그 주식을 믿냐에 대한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엄청 믿는 주식이 떨어졌으면, 근데 그거를 내가 믿는다 그러면 이것도 배움이죠. 내가 평가를 잘못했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대충 rule of thumb이 이거는 다 어느 정도 평균적인 얘기니까 웬만하면 그래도 로스는 빨리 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케이스가 많긴 하고 이제 본인이 가면서 배우는 점도 있을 거예요. 저는 한국에서 그걸 먹었거든요. 상에서 하루 가는 그 54%가 56, 55%의 마이너스 먹은 적이 있어요. 저는 한국에서 하루에. 그래서 그때 한번 그거 맞고 진짜 많은 걸 배웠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시드가 적을 때인데 모험적으로 했는데 이제 떨어졌는데, 물론 제가 판 다음에 그게 <laughs> 이제 거의 하점에서 이제 보합으로 거의 올라갔는데, 그래서 가슴이 돈을 했을 때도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고, 그리고 이제 보합으로 갔을 때도 이제 찢어질 것 같았는데, 그러면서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회복하는 데는 이제 며칠이 걸렸지만, 왜냐면 너무 한국에서 경험할 수 있는 거의 top bottom을 하루에 경험한 <laughs> 거니까, max가 60%잖아요. 완전 상한가에서 이제 하한가까지 떨어지는 게 60%인데 그 이상의 딥을 이제 <laughs> 먹었으니까 또 웬만하면 그래서 웬만하면 네, 평균적으로는 로스를 컷하는 게 좋은 것 같고, 이 제가 지금 하는 멘트 그리고 이 얘기들에 대해서 동의하시거나 아니면 동의 안 하시는 부분이 있으면 코멘트로 남겨주시면 저도 <laughs> 댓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let gains run, 이거는 되게 맞는 것 같아요. Gain 그러니까 up 올라가는 거는 웬만하면 계속 흐르게 놔둬라. 그러니까 위에를 실링을 이제 막아놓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그 누구도 <laughs> 평가하기 좀 힘들고, 뭐 그냥 100% 먹었다고 좋아할 수는 있지만 200% 오른 주식도 있고, 200% 이상은 저도 이제 300%까지는 못 봤는데, 저기 저 개인 포트에서, 아니요, 저 개인 포트에서는 그거는 안 말할게요. <laughs> 하여튼 개인 그 웬만하면 그냥 흐르게 놔두는 게 위로 오르는 게 그 꼭지점이 어딘가는 좀 확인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라도. 그리고 좋은 주식은 대부분 다시 오르기 때문에 위에를, 이거는 근데 좀 공격적이긴 해요. 개인에 따라서 취향도 틀리고 어느 정도 뭐 저의 친구들은 어떤 애는 하루에 나는 5%씩 먹겠다 해서, 물론 그것도 되게 lucky한 거지만 공격적으로 하면서 5% 먹고 빼고 먹고 빼고 이렇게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딱 자기가 select한 이윤만큼 먹는 <laughs> 그런 재미나게 투자하는 친구도 있으니까 아니면 그러니까 그렇게 매일매일 투자하지 않더라도 어떤 주식에 들어와서 되게 계산적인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렇게 하지는 않지만 그게 맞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것도 또 본인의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고 이제 미련 안 갖고 나는 뭐 50%까지 먹겠다 하고 50% 이상은 나는 미련 하나도 없다 하고 나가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게 잘 리듬에 맞아가지고 잘 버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아 그리고 이제 올라갈 때는 그래도 이제 계속 웬만하면 그래도 흐르게 놔두는 게 저는 저랑은 맞았어요. 네. 왜냐면 상승장에서 진짜 많이 벌어요. 그렇게 하면. 근데 이제 조정장에서는 그렇게 하면 좀 안 좋을 수도 있죠. 왜냐하면 조정장에서는 이렇게 약간 up down up down이 있을 때 몇 퍼센트 몇 퍼센트 먹고 나오고 몇 퍼센트 먹고 나오고 하는 게 더 효과적이니까 어떤 장을 바라보는 사람이냐에 대해서 관점도 또 틀리죠. 뭐 쇼칠 수도 있죠. 만약에 내가 내려가는 거를 계속 생각하는 사람이면. 근데 숏은 엄청 위험한 게임이라는 거를. 그리고 여기에서 don't average down. 저도 이거는 좀 많이 동의합니다. 아직 사람들이 좀 이걸 하는 사람도 많이 봤고 저도 초반에는 많이 했는데 이제 진짜 안 하는 게 좋다는 거를 좀 여기저기에서 특별히 한국장 하면서 많이 배웠어요. Average down이 이제 떨어지는 주식의 평단을 낮추는 거죠. 그래서 평단 낮추는 거는 상당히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만약에 거기가 bottom이라고 해가지고 사면 좋지만 웬만하면 그냥 떨어지는 이유는 없거든요. 물론 이게 약간 그 cyclical 사이클이라고 가가지고 요 사이클이 바뀌어서 이 사이클로 가면서 이게 좀 떨어질 때가 있잖아요. 뭐 태양광, 뭐 5G 이렇게 띄엄띄엄 이제 갈 때 태양광이 좀 떨어지면서 이제 태양광 시대가 지나고 5G 쪽으로 갔으면 이렇게 쭉쭉 떨어지잖아요. 그때 뭐 사면 뭐 상관은 없는데, 그런데 웬만한 주식들은 뭐 그리고 언제 돌아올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 average down 하는 게 상당히 그래도 위험하다. 그냥 본인이 믿는 고점까지 들고 있는 게 아니면 그냥 빼던 게 더 낫지 않나, 네, 싶습니다. 저는 이거를 어느 때 배웠냐면 제가 SK 바이오팜이 <laughs> 상장할 때 SK 바이오팜은 정확히 맞췄어요. 시총 가격은. 그래서 한 3조에서 5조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SK가 저는 proxy로 다 오를 거라고 생각해서 그때 다른 사람도 SK가 다 오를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SK는 안 올랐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엄청 떨어졌어요. 이렇게 뭐 최근에는 좀 올라왔는데 SK 바이오팜 상장할 때는 그 며칠 전인가부터 계속 떨어져 가지고 한 두 달, 세 달은 떨어진 것 같아요. 계속 이제 체크를 하면서 또 뚜루루루 떨어졌으니까 저는 처음에 그거를 안 팔고 계속 가지고 있으려고 했어요. 언젠가는 이 valuation이, 왜냐면 바이오팜이 올라오고 있었으니까 이렇게 올라오면 당연히 올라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때는 이제 멘토님이 두 분이 계셨는데 한 분은 이제 <laughs> 최근에 이제 어떤 이유로서 이제 딴 데로 가셨는데 그때의 멘토님이 이제 아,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 컷 로스 하는 게 좋고 이게 너무 오래 안 가지고 있는 게 좋다. 물론 그분이 주신 팁도 저도 되게 일부적으로 저는 이제 모든 팁은 저랑 맞는 것만 받아들이기 때문에 처음에 그래서 좀 계속 이제 한 일주일, 2주, 2주인가 기다렸나 계속 이제 기다리니까 안 올라가니까 <laughs> 안 올라가니까 뭐 더 이상 미룰 수 없어가지고 withdraw를 했는데 액수는 그 당시에는 컸어요. 느끼기에는. 그래서 그때도 또 배웠죠. 왜냐면 그 다음에 한 두 달도 볼 때마다 SK를 그 첫 번째 창에 있는 거에서 지운 다음에 한 네 번째 창에다 놨었는데 그 창을 이제 한 번씩 볼 때마다 계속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틀릴 수가 있구나, 사람이. 그거를 계속 가지고 있었으면 매일 조금 조금씩 떨어지니까, 확 떨어지지 않고 조금 조금씩 떨어지니까 아, 이렇게 떨어지는 기업도 있구나 하는 생각을 들었어요. 그래서 아, 벌써 17분이나 했네요. 그래서 좀 빨리 얘기하면 아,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룰을 몇 개씩 뛰어넘을게요. Don't follow advice from friends. 근데 여기 뒤에서는 이제 unless they are doing better than you. 그러니까 친구 얘기 듣지 마라.
다른 너보다 더 잘하지 않는 이상. 근데 너보다 더 잘하지 않는 이상을 빼고 친구 말은 좀 안 듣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친구 말을 들어서 도움도 안 되고 그거를 들어서 수익이 났던 손실이 났던 두 개 다 도움이 안 됩니다. 다 이제 본인의 결정으로 이제 투자를 결정 짓고 그리고 이제 책임을 지는 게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제 말 듣고, 물론 저는 추천하지는 않으니까 뭐 유튜브 다른 사람 채널을 보면서 좋은 주식이다 아니면 막 수익률 공개하면서 포스트로 막 수익률 올리는 채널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그냥 아, 이런 게 올랐구나라고 이제 한 번씩 보는 거지, 그렇게 막 너무 많이 들으면 좀 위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워렌 버핏이 최근에 요번에 얘기한 게 뭐였지? 이런 말을 했어요. 워렌 버핏이. You don't want to get into a stupid game just because it's available. 그래서 이거는 옛날에 얘기한 건데 IPO 막 해가지고 막 이렇게 오른다고 해도 말도 안 되는 게임이니까 나랑 안 맞으면 그 게임을 플레이할 이유가 없다. 그러니까 내가 뭐 친구들이 뭐 조건을 이상한 승률로 뭐 말할 수도 있잖아요. 내기를 해가지고 근데 승률 내 조건이 너무 안 맞다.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뭐 다트를 잘하는데 탁구로 내기를 건다. 그러면 안 한다고 하죠. 아무리 너랑 나랑 너 또 이기는 사람이 뭐 쏘기 이렇게 해도 탁구를 내가 만약에 다트를 잘하고 탁구를 못하면 저는 그걸 다트로 하겠죠. <laughs> 탁구로 안 하고. 그렇게 안 하면 성립이 안 돼서 그냥 그 게임에 참여하지 않는 게 더 현명하니까 주식시장에서도 일상생활에 있는 거랑 비교하면서 하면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친구 말 들어서 도움이 될 게 없으니까 그게 내가 돈을 벌었던 말았던, 왜냐면 그거 돈 벌어도 친구들이 그거 쏘라 그러잖아요. <laughs> 어차피 이러면 아, 미안해, 뭐 내가 소주 한 잔 쏠게. 그래도 소주 한 잔으로 될 돈이 아니잖아요. <laughs> 가슴도 이제 좀 아픈데. 그리고 뭐 buy what you know, 내가 아는 거 투자해라. 근데 아는 거라는 게 앎의 정도가 있잖아요. 그래서 많이 알 수는 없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아는 기준은 그래도 좀 지키면서 투자를 하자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stick to the good market, 좋은 마켓에 이제 붙어 있어라. 내가 맞는 마켓, 내가 맞는 섹터, 내가 맞는 언어, 뭐 한국어, 이래서 한국장 맞는, 그러니까 내가 맞는 장에 계속 붙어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be wary of media. 네, 미디어 얘기를 좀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약간 이제 영국 거, 그러니까 영어를 번역해서 보시는 분들은 그 정확한 meaning을 놓칠 때가 있으니까 특별히 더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진짜 그 언어의 affinity, 그러니까 그 언어를 익숙함에 따라서 좀 거를 수 있긴 한데 뉴스를 근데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요. 그래서 이런 거는 뉴스에 뭐를 보는지 그리고 내가 보는 뉴스가 맞는지는 그리고 내가 보는 뉴스 소스랑 소스는 어떤 특성이 있고 어떤 얘기를 하고 내가 어느 정도 들어야 되는지를 매번 고민하면서 이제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블로그니까 아무리 잘 써 있어도 뭐 이렇게 Seeking Alpha 같은 데서 뭐 블로그를 보면 아무리 잘 써 있어도 아, 그래도 블로그인데라는 생각이 원래 저는 좀 뭐 말이랑 성격은 되게 happy하지만 뭘 읽고 있으면 되게 critical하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아마 나녹스에 평가하는 거 보고 critical하구나라고 <laughs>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 시니컬이라고 해야 되나? 시니컬하진 않으니까. Don't buy what everyone else is buying. 아, 이거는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이 사는 upcycle이 오기 전에는 사야 되죠. 네. 피크에서 사면 상당히 위험한 것 같습니다. Call the company 하는데 call the company는 저는 그렇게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뭐 나중에 maybe. 그리고 이 말이 되게 좋았습니다. There is no investing magic bullet이라 그랬는데 투자에 대한 정답은 없는데 여기 밑에 써 있는 게 이거는 좀 읽어드릴게요. Too often investors keep hopping from one concept to the next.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한 컨셉에서 다른 컨셉트로 이제 뛰어다닌다는 거죠. 컨셉을 이제 이 컨셉 썼다가 다른 컨셉 썼다가 다른 컨셉 썼다가. 그래서 usually never making money in any of them. 그래서 그 컨셉 이상한 컨셉도 계속 하다가 나랑 안 맞는 그냥 나랑 맞는 그냥 투자 스타일을 찾는 것보다 다른 컨셉을 계속 도입을 하려고 그러니까 돈을 못 만들면서 이렇게 그런 컨셉이 넘어가는 이유가 돈을 못 벌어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네. 그래서 그 말인 것 같아요. 한쪽 해봤다가 다른 거 해봤다가 다른 거 해봤다가 그러는 것보다 자기 눈에 보이는 자기에 맞는 주식이랑 자기 맞는 섹터를 찾으면서 그 섹터에 맞게 투자하는 게 제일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저한테 이게 와닿은 게 최근에 좀 막 단기 trading을 시작해볼까, 뭐 day trading을 좀 해볼까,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 어제 영상에서도 말했고 그 전 영상에서도 뭐 port shift 좀 해볼까 이런, 뭐 port shift는 좀 할 수 있는데 안 하던 trading을 좀 빠른 trading을 해볼까 하는데 어느 정도 조바심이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수익 구간이 계속 이제 나왔으면 좋겠는데 한 2주 전에 그 bump 한 번 인 다음에 그냥 <laughs> 심심하기 때문에 특별한 그 한 번에 더 leap가 없기 때문에 leap를 보고 싶고 <laughs> 네. 그래서 좀 머리에 복잡했을 때 요 한 문구, 그러니까 많이 읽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자기에 맞는 투자 팁 뭐 이런 거 읽으시다 보면 딱 자기 마음이 풀리는 문구가 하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문구였고, 그리고 투자를 빨리 한다는 게 상당히 좋은 거라는 게 늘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 채널에 그 고등학생부터 투자했다는 대학생분 되게 부러웠고, 이제 나이가 든다는 것도 그거에서 느껴졌어요. 저는 나이가 든다는 걸 좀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이럴 때 내가 뭐 10대부터 투자했으면 이런 생각은 들어요. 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추가 생각은 이제 더 안 하는 편인데 쓸모 없으니까. <laughs> 그래도 이거는 되게 좋은 것 같다. 그래서 better late than never라 그러잖아요. 안 하는 것보다 늦어도 하는 게 좋다. 더 낫다. 그래서 저는 지금 뭐 시작은 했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 시작하셨고, 그러니까 저희도 어제 영상에서 50년 뒤 4만% 뭐 이러면서 얘기했는데, 내가 그렇게 몇 년 동안 그 한 주식을 4만 포인트까지 4만 퍼센트의 수익까지 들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4만 포인트까지 가는 주식을 <laughs> 어떻게 만나지? 뭐 penny stock을 투자해야 되나? 지금부터? 아니면 under the radar? 아직 상장 안 한 비상장 한국 주식 이제 좀 돌아다니면서 시리즈 A 뭐 투자하려고 뭐 노력을 해야 되나? <laughs> 뭐 받아준지는 모르겠지만 Pre A 뭐 <laughs> 상장하기 전에 뭐 투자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안 하고 있지만 하는 척 해봤습니다. <laughs> 하는 척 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이 영상이 아마 내일 아침에 올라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걸 아침에 아니면 점심에 보시면 약간 목소리가 처져가지고 <laughs> 재미없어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잘하고 계시니까 투자 일찍 한 거는 진짜 엄청난 좋은 초이스인 것 같기 때문에 다들 건투를 빌면서 다음 주도 파이팅 하면서 저도 이제 일찍 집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